사도행전 28장 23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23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사도행전 30번째 시간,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방해 없이 자유롭게, 방해 없이 자유롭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배를 침몰시키려는 광풍 속에서 바울은 모든 승객들과 함께 살아나 몰타 섬에 상륙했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독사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섬 원주민들은 공의가 그를 심판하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독사를 떨어내버리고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았습니다. 조금도 상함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양들을 이리 가운데 보내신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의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탄이 예상치 못한 공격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순결함만 가지면 안 됩니다. 순진하게 속으면서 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 알고 있지만 용서해주고 때로는 속아주기도 하고 져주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직하게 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분을 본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 주변에는 사탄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동시에 그를 환영하는 성도들 또한 많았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항상 긍정적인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지혜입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엘리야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자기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마귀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슬픔을 압도합니다. 세상에는 슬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그것을 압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예배 시간에 그것을 적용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졸거나 집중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시선을 잘 주지 않습니다. 들을 귀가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집중하는 분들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성령님은 그분들에게 역사하십니다. 아멘이 안 나오네요. 말씀에 집중하는 분들에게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심지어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은 돈 받고 예수님 팔았습니다. 하물며 한쪽에서는 복음을 배척하는 것이 점점 더 심해지고 다른 한쪽에서는 복음으로 승리하고 소망이 더욱 넘치게 되었습니다. 역대하 16장 9절이죠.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마음을 다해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성경의 핵심입니다. 둘째도 이와 같습니다. 너의 이웃을 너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경청하는 분들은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들릴 때 큰 힘을 얻게 됩니다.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그런 분들을 보면서 큰 힘과 위로를 얻게 됩니다. 진짜 설교할 맛이 납니다.
사랑은 주고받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받을 때도 평소에 대화를 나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경청할 때 마음과 마음이 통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 간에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습니다. 그것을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 축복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함께 응답받아 위로를 받고 기뻐합니다. 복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따라하시죠. 복음으로 하나 되라.
복음으로 하나 되라.
복음으로 하나 되라.
복음으로 하나 되라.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합니다. 담임 목사와 성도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교회에 있습니다. 저는 여러 교회들을 다니면서 그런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 울산성결교회를 분열시키려는 마귀의 의도를 완전히 파괴시켜 주소서. 저희 교회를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게 하소서. 우리 교회에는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하는 신실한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넘칩니다. 저는 목자 목녀들을 심방하면서 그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영혼구원과 제자 양육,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해 자기의 삶을 뜨겁게 헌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마음 한 뜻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교회가 이렇게 복음으로 하나가 되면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로마를 중심으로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울 혼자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품은 수많은 동역자들이 함께 감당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홀로 강한 자가 아니라 함께 강한 자였습니다. 옆 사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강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한 지 얼마나 됐죠? 이제 7개월 됐습니다. 아직은 담임 목사와 교회 간의 신혼기간입니다. 우리 결혼한 지 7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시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목사와 성도 사이, 성도와 성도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깨닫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셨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들을 용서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하나님이 직접 정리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우리들의 목장과 가정은 예수님의 작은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엄청난 능력과 투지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면 어떤 고난을 당해도 흔들리지 않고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게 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은 광풍에 밀려서 어딘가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로마의 남쪽에 있는 몰타라는 섬이었습니다. 극심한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그들은 목적지에 가까운 곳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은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광풍에 배가 뒤집히려고 할 때 그 배를 탄 사람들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시달리다가 결국은 로마 바로 밑에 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앞길이 전혀 안 보이는 상황에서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돌아보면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적으로도 별로 손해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이 막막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의 걸음을 정확하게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빈틈이 없으십니다. 잠언 16장 9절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눈 뜨면 기도부터 하는 것입니다. 말씀부터 듣는 것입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보다 앞서서 인도하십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창조와 역사의 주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기도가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저의 목회는 기도 목회요, 성령 목회입니다. 근데 어떤 분은 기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다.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기도는 양과 질 모두 중요합니다. 기도를 해본 사람은 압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로 질적으로 깊이 있고 구체적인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양적으로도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같이 소중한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먼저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선택하시기 전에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로 시작하시고 기도로 마무리하셨습니다. 교회는 기도를 통해 성령의 역사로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사도행전이 계속되는 교회가 됩니다. 여러분, 하루에 30분 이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30분 이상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문제를 풀어가십니다. 그것을 보고 듣게 되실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바빠서 기도하기 힘드시죠? 그래서 너무 바쁘기 때문에 기도부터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사도 바울처럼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1장 7, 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거 두려워하지 말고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도착한 섬에서도 도움의 손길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정말 순식간에 사탄은 독사를 통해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바울이 독사에 물리니까 그 섬 주민들은 바울을 살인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독사를 떨어버리고 아무 해를 입지 않았어요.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바울 보고 신이라고 합니다. 살인자에서 신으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물론 바울은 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신적인 능력이 그에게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그를 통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끼리 그냥 상식대로만 신앙생활한다면 굳이 교회가 필요한가요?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돈이 많이 모이면 그걸로 되는 겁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빠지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건 친목회예요. 그냥 회사예요. 그러나 두세 사람만 모여도 그곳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그것이 능력 있는 교회입니다. 능력 있는 가정입니다. 하나님 빼면 신앙생활에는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영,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바울을 통해 나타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한결같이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능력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사람들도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독사의 독보다 더 무서운 독이 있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독입니다. 어떤 사람이 갑자기 분노에 차서 독이 있는 말로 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상처받지 않도록 늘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그 독 때문에 평생을 망칠 수도 있고 그런 독이 빠져나가는데 오랜 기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끝까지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새 가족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많이 하다 보면 이러한 공격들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미리 알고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탄의 갑작스런 공격을 극복한 바울을 통해 하나님은 섬 주민들을 치료하셨습니다. 지금도 성령님의 역사로 영혼과 육체의 치유가 일어납니다. 우리 교회도 영혼이 구원받고 몸과 마음의 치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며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교회의 의사와 한의사들을 위해 새벽마다 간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유의 은사를 주시라고요. 그래서 병원과 한의원들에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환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불치병 환자들을 일으켜 주시고 그리고 몸과 마음을 다 치료하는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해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섬을 떠나 바울은 드디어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오게 하셨을까요? 사실 로마에는 이미 교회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 이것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로마서 15장 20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래서 바울은 로마에 가는 것을 많이 망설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로마에 가게 된다고 반복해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결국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돼서 죄수가 돼가지고 지금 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강권적으로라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바람을 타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팔목에 맨 쇠사슬로 한 명의 군인에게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찾아온 방문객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군인은 4시간마다 휴식을 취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정도의 휴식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시위대 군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상황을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바울은 가택 연금 상태였기 때문에 로마에서 회당들을 방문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의 작은 셋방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부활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바울은 열린 마음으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신분이지만 로마에서 제약을 받지 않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 단어가 헬라어로 아콜리토스입니다. 방해 없이 자유롭게 라는 뜻입니다. 따라하시죠. 방해 없이 자유롭게.
방해 없이 자유롭게.
방해 없이 자유롭게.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를 가르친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이렇게 승리의 단어로 마무리가 됩니다. 방해 없이 자유롭게. 바울은 비록 미결수의 신분이지만 담대하고 거침없이 성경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런 영적인 패기와 기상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데서 옵니다. 바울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부활의 주님께 순종하기 때문에 엄청난 능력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교회를 핍박하는 사울을 찾아오셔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그 한 사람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한 사람, 우리 가정 잘 먹고 잘 사는 게 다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를 살리신 목적입니다. 바울은 미결수로서 셋방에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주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가르치는 일이야말로 세계의 중심 로마를 변화시키는 조용한 혁명이었습니다. 바울은 큰 꿈을 가졌으면서도 아주 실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열정적인 사상가였지만 동시에 조용한 실천가였습니다. 그로부터 약 300년 후 로마는 기독교를 공인하게 됩니다. 그 후 유럽 전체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추진하시는 위대한 일들은 초라한 모습으로 시작할 때가 많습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시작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유럽 역사 2000년 동안 엄청난 영향을 준 기독교의 시작은 한 미결수의 작은 셋방에서 시작됐습니다. 지금 셋방에 사시는 분들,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자리입니다. 지금 셋방에 사시는 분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곧 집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 집사잖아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한 평에서 통하는 진리는 만 평에서도 통합니다. 10명에게 통하는 지도력은 10만 명에게도 통합니다. 그래서 작은 목장 모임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일 예배에서 새가족 양육까지 모두 소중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세계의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화이트하우스인가요? 미국의 백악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새가족 양육을 하는 우리 교회 목양실입니다. 목원들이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는 목장 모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곳이 세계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당시에 왕과 총독과 모든 정치 지도자들을 그냥 말없이 나열을 합니다. 그리고 결론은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게 성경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 교회는 사도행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놀랍게 성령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많은 영혼들을 성령의 능력으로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성령님은 역사하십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로마까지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울산과 나라와 세계 선교 현장에 다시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방해 없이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십니다. 성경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성경을 가르치는 것은 조용한 혁명입니다. 복음으로 하나 되어 방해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방해 없이 자유롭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전체가 또 가정이, 목장이, 각 교육기관들이 복음으로 하나가 돼서 방해 없이 자유롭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